예.
지금 택시 타고 호텔로 가고 있습니다. 원래는 지하철 타고 이동하려고 했는데 너무 늦은 바람에 택시를 이용하게 되었습니다. 801호?
응.
야, 오! <laughs> 와, 이거 <laughs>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어머. 우와, 이렇게 잡을 수 있어? 야, 봐봐, 이만해. 여기서 내 팔. <laughs> 너무한다. 2박에 73,000원. 다시.
2박에 73만 원이지. <laughs>
2박에 73만 원이에요. 야경. 뭐 밖에 한번 볼까요? 와, 말도 안 된다, 진짜. 열 수 있나? 안 돼. 안 돼. 화장실도 한번 볼게요. 야, 이쪽으로 여네요. 오, 도미토리 같은데? 비행기 도미토리. 아니, 도미토리란다. <laughs> 뭐더라? 가면서 봐. 화장실을 뭐라 그러더라? 비행기 안에 있는 화장실 같은 딱 그 정도 크기. 이야, 와, 욕조 좀 봐. 욕조 이만해. 와, 너무 귀엽다. 일본스럽다. 일본스러워. 여기가 2.5 5급. 2.5급.
2.5성급.
아, 2.5성급이에요. 와, <laughs> 이렇게 잡을 수가 있나? 냉장고에 뭐 있나 볼까? 아무것도 없고 물도 없어. 물도 없어요. 물도 사와야 되고. 너무 귀여워요. 이만해요. 이만해요. 와, 진짜 귀엽다. 근데 가격은 세다. 이쪽에 뭐 있나 볼게요. 옷걸이. 아, 옷 걸으라고. 오, 또 주걱이랑 뭐 브러쉬 같은 거 있고.
선술집 같은데?
딱 여기서 해주면 먹는 거구만.
메뉴가 뭘까?
나 이게 뭐야?
따뜻해. 담가? 담가가지고 얘를 이렇게 담궈. 이렇게 해가지고 같이 먹는. 이걸로 맥주 안주.
이거.
이거? 하나, 두 개?
하나.
아니,
뭐 우리나라 돈으로 한 800원 좀 넘는다 그래.
우리나라 돈으로 800원 정도?
너무 너무 얍실해.
얘는?
걔는 900원. 여기 보면 399 써 있잖아. 399면은 400원이잖아. 10배면 4,000원. 4,000원에 좀만큼 한 3,500원 된다고 그래.
그렇게 비싸진 않네, 이게? 3,500원 정도 되면? 국밥이 4,000원.
4,000원. 초밥은 한 4,200, 300원.
<laughs> 안녕하세요. 놀다보면입니다. <laughs> 오늘은 당일치기 투어를 예약을 했어요.
하카타역 근처에 있는
하카타역 근처에 있는
오리엔탈 호텔.
오리엔탈 호텔 옆에 있는 로손 편의점 앞에서 집합을 해야 돼서 지금 찾아가고 있는 길입니다.
잠깐만.
여행 2일차 아침입니다. 오늘은 당일치기 투어를 예약을 했어요. 하카타 역에 와 있습니다. 오리엔탈 호텔 옆에 로손 편의점 1층에서 집합을 하기로 했습니다. 8시 출발. 그래서 아침 서둘러서 나왔습니다. 이곳이 바로 후쿠오카 여행이 시작되는 출발점입니다.
레이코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예, 저는 오늘 안내를 맡게 된 가이드 그리고 오늘 운전을 해주실 우리 일본분 히라시마상입니다. 네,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엄마, 다시.
진짜 맛있습니다. 너무 맛있어.
하는데 아까 여기 오른쪽에 빨간색 도깨비 인형이 하나 서 있는 거 혹시 보신 분, 최근에 한국의 버스가 굉장히 인기가 있어서 장난버스 이렇게 동영상 현대 버스가 그 외가 인형 제일 가난한 나라로 떨어지고 있었는데 일본은 세계 2위 부자 나라로 올라가는. 가시면 이제 지옥이란 이름의 온천이 9개가 있는데 윤호 하나의 하나가 이제 꽃이란 뜻이거든요. 지금 오른쪽, 네, 지금 왼쪽에.
그래요. 그대로 말려야 돼.
어.
그대로 말려. 약용 윤호 하나.
유황, 이게 유황이야.
와, <gasps> 와.
음. 음.
이게 윤호 하나. 윤호 하나. 유황. 이 맛이 있어요. 2번 지역.
크게 말해.
2번 지역. 2번, 3번 지역으로 가겠습니다.
크게.
3번 지역.
3번.
아.
여보, 내가 20년 전에 여기 왔는데 그때도 이렇게 끓고 있었거든.
응?
근데 20년 동안 끓는 게 난 희한해. <laughs> 자, 10년 젊어진다니까 동전 놓고.
동전 넣고 10엔 주세요.
10엔. 여기, 여기 있어. 10엔 쓸 일도 없는데.
마셔보겠습니다. 짜라니 소금물. 맛이 괜찮은데?
여기 뭐 온도가 100도 100도. 네, 온도가 100도. 세정기 보세요. 오, 나간다, 오. 네, 선생님 많이 많이. 네. 온도.
야, 일본 사람들 어렵게 어렵게 마시냐. 그냥 병 따게 하지.
이렇게?
눌러 눌러 눌러. 못해?
아, 안 되는데? 막아, 막아.
탄산 올라올 때까지. 있어. 아, 여기 있구나. 간장, 소금.
음.
응.
엄청 뜨거워요. 어우, 뜨거워.
이렇게 찍으라고.
응.
그래.
Every time I train myself because of
그냥 카메라 보지 말고. <laughs> 진짜.
괜찮다, 그지?
you. If you wanna be in my way 'cause of me, the stars were shining to me away, whispering, I want you to know you're my world.
여기는 뭘까요? 여기밖에 안 나오네.
Every time I'm crazy, it's because of you.
아니, 그런 거 하나씩 넣어야 된다고.
If you're looking right at me because of love, to me it's a pretty wonderland. Do not make me cry again.
너무 찍어. 이제 호텔 가서 카톡으로 보내.
치즈 하나, 금상 하나.
응. 응.
금상 고로케. 속이 이렇게 생겼고. 치즈 한번 볼까? 치즈 이렇게. 오! 우와, 맛있겠다. 그래.
응.
뭐랑 나눠 먹어.
보이게 한 거. 응.
すいません、お待たせしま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마사지, 음료, 타월 해가지고 이렇게 가보게.
응.
들어가게.
이게 누구야? 아, 이리 먹어요.
맞아. 동그랗.
2시간마다 30분마다.
여기가 어디죠?
응? 후쿠오카, 후쿠오카.
후쿠오카 역에 무사히 잘 도착했습니다.
어. 후쿠오카 역이라 하카타역.
하카타 역에
후쿠오카의 하카타역.
잘 도착했습니다.
응. 갑니다.
오, 사람이 많아.
저 뒤 가서 찍어, 이거.
엄청나네. 지금 뭐 축제하나 봐.
여기 안에 뭐가 이렇게 막 사진이 잘 나오나?
아니야, 사진 잘 나오나 보다.
어.